안녕하세요. 피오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동지인데요. 어, 남편도 오늘 어, 좀 쉬는 날이라서 키핑장에서 다육이 애들 구입한 애들 또 열심히 분갈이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지나면은 이제 낮의 길이가 조금씩 조금씩 이제 길어지겠죠. 어, 저도 겨울에 태어나서 얼마 안 있다가 한 살을 먹어서 꽤나 억울한 사람인데 <laughs> 하여튼 이 지금 아메치스가 제가 왜 구입했냐면, 아, 아메치스가 중국인들이 싹쓸이를 해가지고 좀 요새 아메치스 보기가 많이 힘들어요. 근데 익스플레인에 이렇게 눈 쇼핑하다가 너무 수형이 이쁜 거예요. 딱 하나 있길래 제가 이렇게 아메치스 이쁘죠? 수형도 이쁘고 얼굴도 이쁘고 그래서 하나 구입을 하게 됐고요. 지금 요 아이도 어 제가 캠핑장에 하나 있어요. 근데 어, 눈 전에 눈 맞았댔잖아요. 어, 저는 어, 눈 치웠는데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한 점점점 갈수록 한 이 주 정도 되니까 애 얼굴이 많이 좀 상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다시 하나 구입을 해서 열심히 또 <laughs> 이렇게 분갈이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얼굴 예쁘죠? 이렇게 작은 분에 심으면 애들이 꽉 차 보여서 예뻐요. 어, 라울 요새 어, 제가 들고 있는 라울은 그냥 라울이에요. 세 개 정도 들고 있잖아요. 근데 어, 요새 핑크 라울이 참 유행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핑크 라울을 한번 인터넷에서 구입을 했었는데 어, 생각보다 너무 이쁜 거예요. 어, 이게 핑크 라울이라고 아예 핑크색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. 어, 어, 물도 잘 들고, 그래서 또 핑크색으로 드니까 또 여자들, 여자분들 또 핑크색 많이 좋아하시잖아요. 저도 그렇고. 그래서 한 개 더 있는데 하나 더 구입을 <laughs> 해서 열심히 또 분갈이를 하는 거예요. 이게 다육이를 한번 구입하면 거기서 만족을 못하고 또, 또 수형 예쁘거나 또 있으면은 이 심장이 두근두근 하는 거예요. 이렇게 갖고 싶어가지고. 그래가지고 이 열심히 또 이게, 어, 제가 입 모양이 오물오물하면서 좀 분갈이하고 있는데 그 모습이 좀 별로 보기가 안 좋아서 이 <laughs> 위에다가 이게 가려놨는데요. 이쁘죠? 진짜 핑크색 이쁘죠? 그죠? 여기서 더, 더 물들면 얼마나 이뻐요. 네, 키핑장에서 이제 제가 분갈이를 어느 정도 다 하고 나서 지금 좀 흔들고 있네요, 손을. <laughs> 예, 키핑장에서 제가 분갈이를 하고 난 후 애들의 모습입니다. 지금 이게 방금 분갈이한 아메치스, 핑크라울, 그리고 여기에 크리스탈, 그리고 옆에 왼쪽에는 어메이징 그레이스도 있고요. 어메이징 그레이스도 하나 구입을 했거든요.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핑크색으로 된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잘 없는데 요번에 다시 새로 구입해서 분갈이 했고요. 집시 너무 이쁘죠? 집시도 제가 지금 하나 다지, 다져놓은 집시 있잖아요. 어, 얘도 다져진 것 같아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집시랑 어, 지금 모양이 많이 똑같아요. 많이 다, 무겁고 많이 다져졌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옆에 베이비 핑거, 얘는 여, 빗물 먹어서 그런가 좀 음, 단단하고 예쁘네요. 그리고 이 독일 롱기시마 얘 구입하려고 참 힘들었는데 아, 익스프렌에 좀 있더라고요. 예쁘죠? 어, 둘, 셋, 넷, 다 육두 같아요. 육두 군생인데 어, 독일 롱기시마 구입한다고 이 아이도 한참 기다렸어요. 제가 한 몇 개월을 기다렸는데 독일 롱기시마도 이런 얼굴을 가진 애가 잘 없어요. 군생으로 돼서 어, 가격은 조금 비쌌어요. 왜냐면은 얘들은 잘 안 나오고 좀 그런 애들은 조금 가격대가 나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, 환엽 스텔라 너무 쫀쫀하고 어우 예쁘지 않아요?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. 어우 쫀쫀. 예, 그래가지고 세 개를 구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얘들도 나중에 또 분갈이를 할 생각이고요. 어, 너무 예쁘죠? 입장이. 이렇게 또 멈추지를 않네요. 겨울인데도. 사과꽃은 빗물 먹여서 그런가 단단해져 가지고 단단하죠. 근데 얘가 진짜 누다의 교배종이 맞는 것 같아요. 진짜 누다 많이 닮았어요. 그죠? 누다의 좀 펴진 얼굴이나 할까? 이 지금 제가 옆에 지금 집시 있죠? 이 얘가 지금 제가 원래 이랬진 않았거든요. 근데 이게 다져져 가지고 지금 방금 제가 산 그 집시에 다져진 거하고 비슷하죠? 이게 다져지면 이렇게 돼요. 다육이는 다져서 키우는 거잖아요. 이 다져지는 재미로 키우는 거라서 애들을 크게 만들든 뭐 작게 만드시든 이 다육이는 이 다져지는 그 맛으로 키우는 거라서 참 다육이를 음 좀 오래 키우신 분들은 좀 아실 거예요. 요렇게 어 짤뚱하게 키우는 거, 어 요 재미로 키우신다는 거, 어 다육이를 왜 키우냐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그러면은 뭐 이렇게 다지는 재미로 키운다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얘가 제가 아까 말한 키핑장이 저번에 산 저 핑크라울이고요. 수형이 예쁘죠. 어, 미니마도 요번, 어, 저번 주에 물 줬는데 이제 단단하네요. 미니마도 요새 구하기가 좀 어려워요. 여기도 중국인들 다 가져갔나요? <laughs> 둥근잎 비치리도 잘 있고요. 저 뒤에 큰 애도 아주 잘 있습니다.
예, 그리고 어, 집시 요번에 요 얘도 미리 다져진 애라서 이 얘도 이쁘죠. 조그맣지만 오렌지 몰로도 잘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어, 얘들은 제가 저번에 물 준 애들이라서 어, 조금 더 단단해져 있어요. 지금, 지금 뽁뽁이로 위에 그 마사가 끼어 있어서 하는데도 잘 안 빠지네요, 지금. 그래도 뭐 빗물 먹어서 그런가 단단해요, 확실히. 빗물이 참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. 이 아가보이데스 몽블랑도 빗물을 먹여서 그런가 단단하더라고요. 네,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애들이 빗물 먹어서 그런가 좀 애들이 좀 다부져 있죠. 단단하더라고요. 요렇게 해가지고 시간이 지나서 좀 얘들도 이제 더 짤뚱하고 이제 다져놔야 되겠죠. 그리고 둥근잎 비치후리대도 그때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제가 왜 빗물 먹인다고 했잖아요. 근데 빗물 먹이고 나서 그런, 그런지 애들이 이제 다시 얼굴도 다시 나고 이제 좀 정상으로 조금씩 돌아오는 것 같아요. 전에 눈 맞아가지고 상태도 안 좋고 화분에서 들락날락거리고 이래 놓으니까 애들이 지금 그때 하입이 너무 많이 졌었거든요. 근데 이제 이제 그렇게 하지도 않고 이제 물, 빗물을 먹였더만은 요렇게 온슬로도 그렇고 단단해져. 이렇게 화분에 딱 이렇게 박혀 있어야 뿌리가 딱 이렇게 화분에, 화분 속에서 꽉 이렇게, 어, 흙을 딱 잡고 있어야 이렇게 단단하게 요렇게 있어야 애들이 뿌리도 건강하다는 뜻이고요. 요렇지 않다면은 뿌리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요렇게 흔들었을 때 애들이 같이 흔들, 요렇게 자꾸 흔들었을 때 화분이 통째로 흔-, 이렇게 같이 넘어와야 돼요. 이래, 이 정도는 돼야 뿌리 상태가 좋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예요. 이렇게 흔들었을 때 안 움직이죠, 애들이. 그래야 뿌리가 건강하답니다. 저도 첫, 처음에는 그런 걸 잘 모르고 무작정 막 키웠었는데 조금씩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면 다육이를 근데 이거 무슨 재미로 키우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었어요. 저, 그래가지고 그 뭐 그냥 그, 그 시기가 권태기인 것 같아요. 근데 그 시기를 좀 넘으면 아, 다육이는 이 맛에 키우는구나. 이제 그게 이제 요새 깨닫는 거예요. 요렇게 다져지는 거. 근데 아직 얘는 온솔로는, 온솔로는 다져지진 않았죠. 아직 좀 더 입장이 짤뚱해져야 되고, 그죠? 아직 빛깔도 푸른푸른하니 아직 애기고, 아메치스도 아직 아직 다 애기들이에요. 그 블루에프 얘는 조금 한 일 년은 됐으니까. 근데 지금 이 집시도 집시 금인데 얘도 아직 다져진 애는 아니라서 시간이 지나서 햇빛도 보고 물도 마시고 하면은 시간이 지나면 다져지겠죠. 여기 지금 제가 키핑장에 보면 다져진 애들도 있고 또 새로운 신입들은 아주 초록초록하고 잎장도 넓고 해서 그래도 이렇게 다져진 애들도 있어서 좋지만 또, 또 애들 또 새로 신입 들어온 애들 내가 또 다져 예쁘게 다져 보겠다라는 생각으로 또 키워보는 것도 재밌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다져진 애들을 사는 것보다는 묵은둥이라죠, 그걸. 다져진 애들보다는 좀 다져서 내가 그렇게 다지게 어, 다져, 다, 햇빛에 달구면서 그래 좀 키워보겠다. 어, 그런 마음으로 애들을 많이 사거든요. 그래서 좀 푸릇푸릇하거나 요런 애들을 많이 좀 요새는 사요. 좀 많이 바뀌었어요. 예전에 초보일 때는 좀 애들 다져진 묵은둥이를 많이 샀었어요, 그때. 어, 그리고 여기 또 키핑장은 또 따뜻해서 어, 뭐 겨울과 같은 활동은 안 하는 것 같고 물, 물도 애들이 자주 먹고 싶어 하고 해서 물을 일주일에 한 번씩 주고 있고요. 어, 지금 애들 전체 샷 모습입니다. 다음 영상 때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